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같이 짧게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예배 자리로 저희 모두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만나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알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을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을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친구들 오늘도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이제 헌금 드릴 시간인데 우리 친구들 매주 한 것처럼 우리 헌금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면서 헌금을 드릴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자, 그럼 이제 말씀 듣기 전에 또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예배드려 나와서 찬양도 하고 주님께 헌금도 드리면서 감사함을 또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의 그 예쁜 마음을 주님 기쁘게 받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들을 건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또 누구신지 더욱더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답을 하고 계셨어요. 그 중에 하나는 율법 교사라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법, 그러니까 지켜야 할 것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율법 교사가 예수님한테 물어본 질문이었는데, 선생님, 율법 중에 어떤 것이 제일 중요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계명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서 반대로 사람들에게 물어보셨어요. 너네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고 물어보셨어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다윗의 자손이라는 뜻은 예수님이 다윗, 옛날에 살았던 왕이 있는데, 다윗이라는 왕이 있는데 그 왕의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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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이렇게 내려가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대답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냐면, 말씀을 보았을 때 다윗이 성령에 충만하여 한 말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한 얘기가 있는데, 그때 예수님을 보고 다윗이 주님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예수님이 그저 다윗의 자손이라면 다윗이 왜 주님이라고 불렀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는 소리겠죠? 예수님이 다윗으로부터 내려온 분이 맞으시지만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것처럼 예수님은 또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도 하니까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이 예수님을 딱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맞다고 안 하셨어요. 그리고 이 말을 듣고 나선 사람들이 더 이상 예수님께 질문을 하지 않았대요. 예수님께서 모든 질문에 지혜롭게 대답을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이제 보면은 예수님께서 계속 이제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고 계세요. 예전에는 숨기시려고 비밀로 하라고 하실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저번에 말씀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나왔듯이 나귀를 타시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정말 구원을 주실 왕인 것을 나타내시고, 또 오늘은 그리스도가 그저 다윗의 자손이 아닌 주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죠. 그리고 그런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또 정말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주셨는데, 그럼 바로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계명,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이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그리고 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려고 해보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랄게요. 그게 만약에 힘들다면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면 또 기도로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또 오늘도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에 대해서 또 저희가 배웠어요. 먼저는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어떤 분이신지 누구신지 계속 배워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이제까지 배운 거 까먹지 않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주님 되신 사실을 계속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중요한 계명 지켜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렵지만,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 더욱더 도움을 요청하오니 지금 저희가 더욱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한 주 동안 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사랑 넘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다음 주에 또 예배하러 만나요.